간악한 이 여자 이세벨, 이렇게 사악한 일을 끝낸 이세벨은 아합에게 죄인이 죽었으니 합법적으로 그 땅을 차지하소서 하니, 기분이 좋아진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하여 싱글벙글 그리로 내려가는데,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. 악인들은 자신들이 소행이 엄밀히 이루어진 것인 줄 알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무명의 선지자를 통하여 아합의 죽음에 대해서만 예언했지만 이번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아합이 어떻게 객사할